안녕하십니까, 경진이레입니다. 그린웍스 40V 경작기의 조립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품의 구성으로는 본체와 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땅을 갈아주는 갈퀴, 날이 있습니다. 이동할 때에 편리하도록 휠이 있고요. 이 휠의 용도는 경작의 깊이를 조정하는 용도로도 사용됩니다. 그리고 사용설명서와 조립에 필요한 부속이 있습니다. 먼저 핸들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핸들의 너브를 4개를 다 풀어 주십시오. 너브를 풀으신 다음에 중간 부분을 맞추신 다음 볼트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끼워주시고 너브 하나를 살짝 고정시키시고 4개의 너브를 조이신 다음 단단하게 마지막으로 조여주시면은 핸들 조립은 끝납니다. 핸들 조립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휠을 조립해 보겠습니다. 휠을 본체에 장착하신 다음 핀으로 구멍에 맞춰서 고정시켜 주시고요. 핀이 빠지지 않도록 락핀을 끼워 주시면 휠 조립은 끝납니다. 그리고 이 휠에 세 가지 고정시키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고정시키는 부분에 따라서 경작 깊이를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휠 고정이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갈퀴 날을 조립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날에는 A, B, C, D처럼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린웍스 40V 경작기는 날을 하나만 끼워서 쓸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두 개, 네 개를 동시에 끼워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날이 들어가는 순서로는 기계의 정면에서 봤을 때 A, B, C, D 순으로 날이 장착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먼저 날을 하나만 끼워서 쓸 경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순서가 A, B, C, D 순으로 끼워져야 되니까 먼저 안쪽에 날 하나를 먼저 끼우겠습니다. B를 먼저 끼우시고 날을 하나만 사용하실 때에는 날이 빠지지 않게끔 이 굵은 핀으로 고정시켜 줍니다. 반대쪽 그 다음은 C가 들어가야 되니까요. C 갈퀴를 끼워주고 굵은 핀으로 고정시켜 주시면 날 하나를 사용할 경우에 조립 방법입니다. 다음은 날 두 개를 사용할 경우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A, B, C, D 순으로 날이 들어가니까 그 다음은 A 갈퀴가 들어가겠습니다. 날과 날 사이에는 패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패드를 넣어주시고 갈퀴를 끼웁니다. 갈퀴를 끼운 다음에는 날이 빠지지 않도록 동그란 링핀으로 되어 있는 핀을 끼워줍니다. 핀을 끼워주신 다음 이 동그란 부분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패드를 끼워주시고 다음 마지막 D 날을 끼웁니다. 그리고 날이 빠지지 않게끔 링핀을 고정시켜서 접어주시면 갈퀴 조립은 끝납니다. 작동 방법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야외로 나왔습니다. 우선 배터리를 본체의 배터리 집에 깊이 장착하신 다음 작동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레버를 잡아줍니다. 날이 회전할 때는 작동 레버를 잡은 상태에서 스위치 버튼을 손으로 놓습니다. 끄고 나서 재작동하실 때에는 5초 정도를 기다리신 다음 다시 스위치를 누르신 상태에서 작동 레버를 잡으시면 그 다음 또 작동이 됩니다. 사용을 다 하시고 나서 배터리를 빼실 때 배터리를 쉽게 뺄 수 있는 방법은 배터리 삽입 방향으로 살짝 눌러 주신 다음 배터리 후크 레버를 누르시고 빼시면은 배터리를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린웍스 40V 경작기의 조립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